감동적인 게임이라고 소문이 자자한 제가 친구가 없는 이유는 뭘까요? 네? 사실 저도 몰라요. 뭐야? 도박장 가자. 보이지 않았다 정배로 놓고 나머지 역배로 놀릴게요. 소년 바로 까보겠습니다. 지금 할게요. 일단은 감수성 풍부한 사람도 하면서 이 게임 하면 못 울겠는데. 진정해 님들. 오늘은 뭘 해봐요? 제7호차라는 게임이고요. 감동적인 게임이라고 소문이 자자한 쯔꾸르 게임입니다. 과연 저는 이 게임을 하고 펑펑 울 수 있을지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7호차. 이 기차는 편도로 운행하는 관광열차로 다른 기차에 비해 객실당 좌석이 적어 공간이 넓고 쾌적하다. 또한 창밖으로 보이는 거리의 풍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하다. 한편 이 열차의 종착역에는 아직 사람들이 평생 본 적 없는 빼어난 절경이 있어 신비함을 더하고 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 기차의 표값은 정말 터무니없게 비싸다. 벌써 슬퍼. 표값이 비싸대. 아, 챕터 1번 기차 소녀. 이 칸의 손님은 나와 한 명의 소녀뿐인 것 같다. 주인공은 따로 있나봐. 저 소녀가 주인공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아, 헐 개이뻐. 안녕하세요. 합석해도 될까요? 아, 네. 그러세요. 혼자 여행 중이시죠? 맞아요. 소녀는 말을 마치고서 갑자기 뭔가 깨달은 듯한 표정을 지었다. 그러니까 실례지만 당신은 혹시 차표 검사하는 분? 내가 그러면 마주 앉아 있겠니? 그럼 혹시 종점에 도착하려면 얼마나 더 가야 하는지 아시나요? 내가 틀린 게 아니라면 아마 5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5시간이라. 소녀는 다시 고개를 돌려 창밖을 바라보았다. 이후고 갑자기 한쪽 손목을 주무르기 시작했다. 손목을 주물러? 아마 한 절반쯤 갔을 때 표 검사하러 올 거예요. 표 검사요? 너 설마? 아니에요, 아무것도. 그렇게 말하며 소녀는 고개를 숙여 손목 쪽을 바라보았다. 근데 심심하지 않아요? 우리 계속 얘기나 주고받는 게 어때요? 오, 주인공 선수야, 선수. 네? 얘기요? 내가 왜 니랑? 아, 죄송해요. 가족 얘 사람이랑 대화를 나누는 건 정말 오랜만이라 갑자기 흥분해버렸네요. 보통 히키 니트가 저렇게 생겼기는 쉽지 않은데 그래도 게임적 허용으로 가능한 게 아닌가. 그럼 주제를 뭘로 하는 게 좋을까? 아니, 그보다 난 그쪽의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와, 지금 주인공이 뭘 주제로 대화를 나누는 게 좋을까 이랬잖아. 주인공은 선수예요. 보통 같으면은 뭘 주제로 대화해야 될지 모르면은 아예 이런 말도 못하거든. 주인공이 벌써 여유가 있는 거야. 사람을 많이 대해봤어. 보통은 그냥 머릿속으로 꽁에 있다가 아, 쉬는 날엔 뭐해요? 여가활동 뭐 즐겨요? 막 이런 거 물어보거든. 좋아요. 그렇다면 제가 내는 문제를 맞춰보세요. 뭐 레이튼이요? 자, 그럼 우선 당신이 저에게 건넸던 두 번째 질문이 뭔지 기억하시나요? 혼자 여행 중이냐고 물었던 거 맞죠? 네, 맞아요. 저는 혼자 여행 중이에요. 다행이다. 내가 맞출 필요 없구나. 나 까먹었는데. 어째서 혼자 여행 중이냐면 전 어릴 때부터 친구가 없었거든요. 저런. 왜 눈물 나는 게임인가 했더니 아싸들의 마음을 울리는 게임이었네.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문제. 아, 이제 시작하는 거구나. 제가 친구가 없는 이유는 뭘까요? 네? 뭐 아직 5시간이나 남았으니 급할 것도 없고 이 아이랑 적당히 놀아줘도 괜찮겠지. 놀아준다니. 너가 먼저 놀아달라고 했잖아. 어릴 적부터 저는 친구가 없었습니다. 친구. 요렇게. 그쪽이 말하는 친구라는 거 사람이겠죠? 네, 물론이죠. 이런 질문은 좀 이상한 질문이네요. 그죠? 자연스럽게 넘어가려고 하고 있죠? 하긴 보통 친구라고 할 수 있는 건 사람 말고는 없다고 봐야겠죠. <laughs> 귀신이 왜 선택지에 왜 있냐? 그쪽이 말하는 친구라는 거 혹시 귀신? 네? 귀신? 소녀는 금세 울상이 되어 소리쳤다. 아니, 울상이 될 것까지야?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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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전 귀신 같은 거 안 믿어요. 그런 거 무서워. 그래도 뭔가 얻은 건 얻은 느낌인데. 자신의 문제. 스스로에게 문제가 있어서 친구가 없는 거예요? 네.
이유. 병이나 집안 같은 거는 질문하면 안 되지. 몸에 무슨 병이라도 있었나요? 우고. 저 실은 어렸을 적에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실명했었어요. 세상에 그랬다니. 미안해요. 괜히 나 때문에 안 좋은 생각을 떠오르게 만들어서. 괜찮아요. 다 지나간 과거의 일인걸요. 혹시 수술 같은 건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이를테면 각막 이식 수술 같은. 해봤죠. 하지만 무엇이 문제였는지 격렬한 거부 반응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이후 여러 번 재수술을 했고 돈도 많이 들어갔지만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이고 저런. 잠깐만요. 그렇게 심각한 표정은 짓지 마세요. 그래요 그래. 알았으니까 계속 얘기해봐요. 깜짝이야. 브금 신발. 챕터2 소녀가 그의 목소리와 만나다. 한 1년 전쯤이었죠. 아버지께서 전근을 가시게 되어서 저희 가족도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이사간 다음날 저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집 밖에 나섰어요. 그렇군. 참 굳센 아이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일이 터지고 말았죠. 어딘가를 내려가다가 그만 발을 헛디딘 거예요. 아무튼 다치지는 않았어요. 왜냐고요? 제가 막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려는데 목소리가 들려왔죠. 괜찮으세요? 라고요. 그 목소리는 참 부드러운 목소리였어요. 이래서 목소리가 좋아야 되나봐요. 목소리가 안 따뜻했으면 어떻겠어. 괜찮으세요 이랬으면 안도의 한숨이 아니라 탄식의 한숨을 내뱉을 거 아니야. 그리고 저는 곧 그 사람의 도움으로 일어설 수 있었어요. 어쨌든 안 다치셔서 다행이네요 라고 저에게 말했어요. 제가 잘못해서 넘어진 건데 오히려 상대방에게 사과를 드리니 왠지 이상하게 느껴졌죠. 글쎄 이상할 것까진 없지 않을까? 가만 보면 세상은 참 좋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를테면 바로 저 같은 사람 말이죠. <laughs> 그리고 몇 걸음을 떼었을 때 뒤에서 그가 나에게 뭐라 하는 소리를 들었고 곧 내 앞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당신 눈이... 거기까지 말하고 그는 머뭇거렸어요. 전 이미 뭐라 할지 알고 있었죠. 사람들은 어딘가 장애가 있는 사람을 보면 마치 사람이 아닌 것을 본 듯 하니까요. 그래서 그쪽의 예상이 맞았나요? 아니요. 틀렸어요. 그는 더 이상 눈에 대한 말은 하지 않고 갑자기 제 손을 붙잡더니 저를 데리고 길을 나서기 시작했어요. 그 사람 목소리가 안 좋았으면 로맨스가 아니라 범죄가 됐겠네요. 어쨌든 그날 이후 저와 그는 친구 사이가 되었고 부모님은 친구가 생겼다고 기뻐하셨어요. 저는 자주 그와 함께 지냈어요. 한 번은 제가 바쁜데 괜히 나 때문에 시간 뺏기는 거 아니냐 그렇게 물었지만 그는 괜찮다. 어차피 자기도 종일 집에만 있는 차에 잘 됐다라고 했죠. 잠깐, 그 사람이 하루 종일 집에 있는다고 했다고요? 하지만 그 나이라면 학교에 가야 하지 않나요? 그렇죠. 저도 궁금해서 물어봤었어요. 고등래퍼 지원자인가? 그것이 바로 다음 문제입니다. 아, 이럴 수가. 혹시 몸에 무슨 문제가 있었나요? 저도 처음엔 그런 게 아닌가 걱정했었어요. 하지만 그의 부모님께 여쭤봤고 역시 아니었어요. 결국 종일 집에 있는 이유는 못 맞췄네요. 그래요. 사실 저도 몰라요. 뭐야? 아마 그에겐 별로 설명하고 싶지 않았던 이유가 있었겠죠. 챕터 3 평생 잊지 못할 말. 그는 그 목소리로 제게 평생 잊지 못할 어떤 말을 해줬어요. 자, 이제 더 말하지 마라. 내가 직접 알아맞혀보는 게 재밌을 것 같으니까. 고백이죠? 좋아한다는. 존나 고지식. 설마 그쪽 보고 다시 한번 수술을 받으라고 제안했나요? 네, 확실한 답을 얻었다. 저는 그때 그에게 말했어요. 다시 한번 세상을 볼 수 있게 된다면 가장 먼저 보고 싶은 것은 설마. 여기까지 말하고 천천히 그의 뺨에 손을 가져다 댔죠. 그의 얼굴을 살며시 더듬고 다시 말했습니다. 제 소원은 당신의 얼굴을 보는 것이에요 라고. 제 말을 듣고 그는 넋이 나간 듯 한동안 아무 말도 없었어요. 저 다시 수술받고 싶어졌어요. 당신의 모습을 꼭 보고 싶어요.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는 저의 손을 꽉 붙잡고 응, 꼭 성공할 거야 라고 북돋아 주었어요.
그가 말했어요. 네가 눈뜨게 되면 함께 좋은 곳에 구경 가고 좋아하는 책도 사주고 또 그의 그런 말들이 저에게는 마치 한 줄기 빛과 같았어요. 아튼 곧바로 병원에 가서 수술 관련 절차를 밟았어요. 그리고 기증자가 나타날 때까지 집에서 기다리라는 지시를 받았죠. 한편 소식을 들은 그 사람은 저보고 집에서 안정을 잘 취하고 있으라고 했고 자신이 방해가 될 것 같으니 수술 전까지 당분간은 찾아오지 않겠다고 했어요. 결국 수술 날짜는 잡힌 거였어요. 네, 어느 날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수술을 할 수 있게 됐다며 연락해왔고 그리고 수술은 정말 빨리 끝났습니다. 그리고 챕터 4 볼 수 있게 됐지만 보이지 않는 것. 수술 후 처음으로 눈을 떠보았습니다. 그 소년이 보였나요? 스테이지 4 수술 후 처음으로 눈을 떠보았습니다. 그런데 도박장 가자. 눈물겨운 감동 스토리 게임. 근데 이제 도박을 곁들인. 우고. 보이지 않았다 정배로 놓고 나머지 역배로 돌릴게요. 보이지 않았다 볼게요. 아니요, 보였어요. 다만 한 가지가 보이지 않았지만요. 다음 문장 진행되나요? 아, 진행이 안 돼요. 다른 거를 한번 보고 진행이 되면은 이제 다른 게 정답인 거예요. 눈을 뜬 후 잘 보였나요? 분명 눈앞에는 밝은 세상이 비춰졌어요. 하지만 정작 제가 보고 싶었던 건 보이지 않았죠. 아, 그 외가 <laughs> 정답이었습니다. 역배가 이겼어요. 소년 정배 넣고 나머지 역배 넣을게요. 역배 건 사람 있을래나? 개뜬금없이 의사 선생님이 안 보였어요. 이건 진짜 말이 안 되잖아. 소년 바로 까보겠습니다. 눈앞에 그 소년이 보였나요? 아니요, 그를 보지 못했어요. 꽃잎 떨어졌어요. 이러면 정답인 거예요. 스토리 진행이 됐기 때문에. 근데 다른 것도 되나? 부모님을 보니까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어요. 뭐야? 네, 미안. 다 정답이야. 님들 그거 할까? 챕터 제목 글자 수 홀수 짝수 하자. 지금 할게요 일단은. 야씨, 이거 감수성 풍부한 사람도 이 하면서 이 게임 하면 못 울겠는데? 다 보였는데 오로지 그 소년만 보이지 않았다 이 말이죠? 의아한데. 아마 뭔가 바쁜 일이 생겼다거나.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지요. 허나 저는 부모님께 여쭤봤어요. 그가 어떻게 됐나고 나고 야고 무슨 나고는 사나고. 그런데 갑자기 그 사람은 누구냐고 하시는 거예요. 누구냐고? 누구냐고 물었다고요? 두 분은 의문스럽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이웃에 그런 아이가 있었냐고요. 저는 그럴 리가 없다고 소리쳤죠. 저는 다시 옆에 계신 의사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결과는 마찬가지였어요. 역시 모른다고 하셨죠. 확실히 뭔가 이상한데? 일단 퇴원해서 집에 돌아온 후 당장 그의 집을 찾아가 봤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현관 손잡이를 돌려봤는데 뜻밖에도 잠겨있지 않더라고요.
형, 이거 스킵 없어.
스킵 찾지 마! 그리고 집안 들어갔고 눈앞에 보이는 건 그저 텅텅 빈 집 안뿐이었어요. 마치 처음부터 아무도 살고 있지 않았던 것처럼. 그럴 수가. 마침 지나가던 이웃이 저를 보고 얘기하기를 이 집은 빈지가 제법 오래됐고 지금 아무도 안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럴 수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소녀의 감정이 격해졌다. 목소리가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한다.
형, 내가 보기엔 배팅 컨텐츠 악수야.
<laughs> 아, 싸박수야. 이거 됐어, 씨. 전 두렵기 시작했어요. 그와 함께 있던 일이 실은 저의 망상은 아니었는지. 그럼 다시 문제입니다. 당신 혹시 소년이 했던 말을 의심해 본 적 있어요? 네?
이를테면 집에만 갇혀 지내는 이유, 분명 그 사람은 병에 걸리지 않았다고 했죠. 그거 분명 거짓말이었을지도 몰라요. 소년이 그쪽에서 수술을 권할 당시에 그 역시 그의 건강에 신경을 쓰고 있었겠죠. 뭐 맞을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 그 소년도 제법 오랫동안 병을 앓았을 거예요. 그래서 생각했겠죠. 어차피 오래 살지 못할 거라면 자신의 각막을 당신에게 기증하기로. 몸 상태가 점점 나빠지자 당신이 알아채지 못하게 하려고 수술하기 전까지는 만나지 않기로 한 걸 테고요. 사람들이 왜 누가 사는지도 몰랐을까? 그는 분명 그의 부모님과 자신의 부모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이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해달라고 당부했을 거예요. 아, 그래서 그쪽이 물었을 때 그들은 전부 어떡해, 마지막이야. 따라서 저의 마지막 답은 그 소년은 아마 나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홀수네. 홀수 드릴게요. 아니 패 까는 타이밍이 <laughs> 안돼! 진정해 님들. 지금 패가 중요해? 이 홀짝이 중요하냐고. 뿌듯해하지 마요. 돈 땄다고. 아마 이 세상을 떠났을 겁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거짓말이잖아요. 하지만 난 그쪽이 이미 이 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하는데, 차라리 그런 답보단 처음부터 그 사람이 존재하지 않았던 게 훨씬 나아요. 사실 소녀의 이야기처럼 안타까운 사례를 몇 번 들어본 적이 있다. 허나 그때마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단지 위로를 해주는 것뿐이었다. 전 여태껏 계속 그 사람이 죽었을 거란 괴로운 상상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차를 타게 됐어요. 이 기차의 종점에 있다는 신비한 절경을 구경하며 마음을 치유해보려고요. 어쨌든 감사해요. 말 상대를 해주셔서 정말 즐거웠어요. 자, 그럼 슬슬 시간이 됐군요. 실례지만 차표를 보여주시겠습니까? 엥? 뭐야, 차표 검사하는 사람이었어? 잠깐만요. 분명 차표 검사하는 사람 아니라고 했잖아요. 소녀는 긴장한 눈빛으로 자신의 손목을 바라보았다. 혹시 무임승차를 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 그게 그렇다면 큰일이로군요. 잘 아시겠지만 제7호차 요금은 무지막지하게 비쌉니다만 손님께 당장 하차하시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군요. 잠깐만요. 하차라는 두 단어를 들은 소녀는 급히 내 말을 끊으며 소리쳤다. 그치만 부탁드려요. 한 번만. 저 어떻게든 이 기차를 타고 싶었어요. 종점에 가고 싶었다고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전 고통을 견뎌낼 수 없어요. 좋아요. 이번 한 번만이에요. 요금은 그쪽의 이야기를 들은 걸로 대신하도록 하죠. 오, 진짜 근데 검사한 사람이긴 한가 봐. 감사합니다. 그녀를 봐주기로 한 내 선택이 과연 옳았는지는 몰라도 어쨌든 소녀는 기뻐하고 있다. 그럼 지금까지 실례했습니다. 이제 좀만 더 가면 기차는 종점에 도착할 것이다. 기차에서 내리고 나면 과연 소녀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실 수 있을까? 끝인가 봐. 저 손목에 빨간색은 뭐야, 멀티다 이거. 멀티 엔딩이네. 마지막 세이브 파일에 엔딩 분위기가 생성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거절한다가 유일한 답이겠죠 이제. 좋아, 그럼 이건 어때요? 제가 얘기 하나 해줄까요? 그럼 굳이 종점까지 가지 않더라도 마음이 달라질지도 몰라요. 지금부터 생생함을 살리기 위해 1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얘기하도록 하죠. 난 어릴 적부터 선천적 질병을 앓았어요. 헐, 마술? 그래서 어릴 적부터 난 주변에 친구가 없었어요. 바로 그때 나는 뜻밖의 한 소녀를 만났죠. 나는 그녀가 계단에서 막 넘어지는 모습을 보았고 깜짝 놀라 단숨에 달려가 그녀를 감쌌어요. 비록 그녀는 눈을 감고 있었지만 분명 아주 예쁜 얼굴이었어요. 아, 주인공 근데 되게 착하다. 아마도 당사자는 아니겠죠. 그리고 알았어요. 그녀의 눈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그날 이후 그녀와 나는 친구가 되었죠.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나는 뭐 때문에 그녀를 도왔던 것인가. 나는 고민에 가득 차서 머리를 마구 쥐어뜯었어요. 그런 감정이 뭔지 아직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나 그녀와 마주보고 앉을 때마다 내 얼굴은 붉게 달아올랐어요. 허나 그때의 나는 아직 그 감정을 우정이라는 틀 속에 가둬놓고 있었어요. 왜냐면 나란 녀석은 누군가를 사랑할 처지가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러다 언제 죽어버릴지도 모르기에 맘대로 누군가를 좋아할 수가 없었어요. 상대에게 짐을 지우긴 싫었으니. 나는 마지막으로 그녀에게 뭔가 해주고 싶었어요. 나는 걱정이 됐어요. 만일 그녀 혼자 남는다면 그녀는 다시 예전처럼 돼버리고 말겠지? 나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내가 죽은 후에 나는 그녀에게 각막을 기증하기로 했습니다. 그날 난 그녀에게 다시 한번 수술을 받아보라고 권했죠. 그녀의 부모님께는 내가 잘 얘기해뒀어요. 슬픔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하느니 차라리 내가 존재하지 않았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게 낫겠구나. 바보. 네? 바보! 아니면 그 이야기 속의 주인공은 정말 바보 천치예요. 소녀는 잠시 침묵한 후 이윽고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렸다. 이렇게 얼마나 한참이 지났을까. 소녀는 조금씩 감정을 가라앉히기 시작했다. 이 차 하차하실 시간입니다. 저기요, 저는 그렇지만 당신이 계속 이 기차에 타고 종점에 도착하는 것은 과연 소년이 바라던 것일까요? 당신을 위해 그렇게 노력했는데 결국엔 이렇게 되는 게 과연 옳은 일일까요? 네, 알았어요. 소녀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전 절대로 절대로 그 사람을 스쳐 지나갔던 사람으로 생각하지는 않을 거예요. 눈물이 다시 한번 그녀의 눈가에 흐른다. 암튼 돌아가서 손목 치료 잘하세요. 감사해요. 그녀의 모습은 바람과 함께 사라졌다. 소녀가 떠난 기차는 텅텅 비었다. 마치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었던 것처럼. 됐으니까 이제 그만 나와요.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현실이 아니구나. 애초에 내게 이런 짓을 하게 만들었으니 그 대가로 여기서 1년은 자원봉사를 해야겠는데요. 물론이에요. 필요하시면 언제든 써먹어 주십시오, 차장님. 다시 말하지만 나는 당신들 인간과는 다른 존재입니다. 단지 인간들에게 편리하게 다가가기 위해 똑같이 인간의 형태를 하고 있을 뿐. 알겠습니다, 기차님. 그 칭호도 왠지 거슬리는군요. 꼬마버스 타요도 아니고. 이 열차는 제7호차다. 인간의 영혼들이 나를 타고 가며 자신의 일생을 되짚어볼 때 그 기분은 어떤 기분일까? 그러니까 소녀가 소년이 세상을 떠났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나서 너무 슬픈 나머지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제7호차에 타게 됐는데 차장님이 소년의 행세를 하면서 그 소녀를 아마도 혼수 상태에서 이제 깨어나게 해주신 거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 파피스.